자리 위자입니다. 사람인변 설립이죠. 사람이 서 있다라고 하지만 위치는 다 있겠죠. 그래서 사람이 쭉 서가 있지만 잘 보면 계급이 다 정해져 있다는 얘기죠. 자리 위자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울업자죠. 물수변입니다. 물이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. 울고 있다는 얘기죠. 무슨 얘기입니까? 눈물을 떨어뜨리고 있는 장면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울업. 끌고 갈 납입니다. 납치. 손수변이죠. 서 있는데 손으로 잡아당긴다는 얘기죠. 그래서 끌고 갈 납이 되겠습니다. 납치. 자리 위. 사람은 서 있지만 자리가 있다는 거죠. 자리 위. 과거에는 양반, 상놈 뭐 이렇게 확연하게 구분이 되었죠. 이 한자를 만들어질 당시에는요. 전쟁에서 지면 전부 다 노예가 됩니다. 울업. 물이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. 눈물이 떨어지는 장면, 울업, 업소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. 울고 갈 납. 사람이 서서 끌고 간다는 거죠. 무엇으로? 손으로 끌고 간다는 얘기입니다.